최재현 검사님은 남부지검에서 이 사건을 수사하고 또 관봉권을 잃어버렸는데 지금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어요. 그런데 오늘 하는 발언 행동, 발언하는 모습이나 발언하는 모습을 보면 너무나 당당합니다. 잘, 잘한 행동입니까?
제가 책임,
지금 당시 남부 검사장, 차장 다 사과하고 잘못됐다고 얘기를 하는데 본인은 그렇게 떳떳하고 잘한 행동이라 생각하세요?
제가 수사팀 책임자로서
아니, 예 아니요만 하세요.
잘한 행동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검사들이 그러니까 오만하다고 그런 겁니다. 오늘 보니까요, 전부 다 죄다. 자신의 잘못 들어놓고 국민의 대표기관 국민들한테, 대표기관 국회의원들한테 이렇게 덤비고 있어요. 지금 국민들이 이 실황을 다 보고 있습니다. 국회의원, 국민 대표한테 이런데 일반 피의자들한테는 오직하겠냐. 그러면 수사를 잘했습니까? 잘했어요?
수사에 대해서는 자부심을 느- 수사 자체에 대해서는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.
잘했다고 생각하세요? 자부심을 느낀다고요? 자부심을 느낀다고?
네.
<laughs> 자, 그럼 물어보겠습니다.